안녕하세요. 시드니 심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레이트 오션 로드의 또 다른 볼거리인 The Grotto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레이트 오션 로드는 이름처럼 큰 대로가 아니라 이렇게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여행하기에 참 편안하고 운치가 있는 넓지 않은 도로입니다. 총 길이가 이백사십삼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 긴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 수많은 아름다운 장면과 캠핑장 또는 해변들이 있습니다. The Grotto는 해안이 바다 파도에 깎이고 무너져 내린 곳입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서가 아닌 자연이 만든 아름답고 신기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이곳의 땅이 지반이 단단하지 않고 쉽게 잘 깎여져 나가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나지막한 숲길을 조금 걸어가니 산들바람과 함께 시원한 바다 풍경이 온 마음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 더 그로토입니다. 오랜 파도에 깎이고 씻겨져 나간 모습인데 아치 형태의 동굴도 있고 다리 모양도 있습니다. 길도 잘 정비되어서 진입하기에 편리하고 보이는 전망 또한 참 멋집니다. 지금은 바닷물이 빠져나가 수위가 낮아서 동굴의 모양이 더 잘 보입니다. 그리고 The Grotto 옆에 피터스브룩 비치의 끝에서 보는 아슬아슬하게 남아있는 바위들의 풍경, 그리고 시원한 바다 경치와 더 그로토의 풍경을 사진으로 감상해 보세요.